오늘 마술을 재미있게 보시려면 여러분이 조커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합니다. 마술사들이 사용하는 카드에는 두 명의 조커가 존재하는데요. 사실 오래전 카드 속 세상에는 조커가 두 명이 아니라 4명이었다고 해요. 오늘 그 4명의 조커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조커 4명을 미리 데리고 왔습니다. 제가 한 명씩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렇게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. 우리가 그동안 봐왔던 조커랑 똑같이 생겼죠. 뒷면 카드 왕국의 그림은 우리가 알고 있는 카드와 똑같이 생겼습니다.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조커의 성별은 남자입니다. 그런데 카드 속 세상에 있던 조커들 중 한 명은 와우, 이렇게 예쁜 여자 조커였어요. 카드 속 세상에 있던 남자 조커들은 모두 아름다운 미녀 조커들을 항상 바라보고 있었습니다. 다 시선이 꽂혀 있죠. 그리고 애석하게도 이 모든 남자 조커들은 하나같이 이 여자 조커를 마음에 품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본인만의 방식으로 이 여자 조커에게 flirting을 하기 시작합니다. 가장 부지런했던 첫 번째 남자 조커의 flirting은 바로 로맨틱한 이벤트였습니다. 이 남자 조커들 중에 가장 먼저 이 여자 조커에게 이벤트를 보여주었네요. 그리고 질투가 났던 나머지 조커들은 쳐다도 보지 않습니다. 질투가 엄청 났겠죠. 다른 남자 조커들의 flirting도 쭉쭉 이어집니다. 두 번째 남자 조커는 열심히 운동을 해서 이렇게 멋진 건강미를 보여줬어요. 이 나머지 조커들 중 마지막 조커는 로맨틱도 건강미도 아닌 와우, 재력, 부를 뽐내기 시작했습니다. 여러분이 만약에 여자 조커라면 어떤 남자 조커를 선택했을 것 같나요? 사람마다 이상형은 다르겠지만 이 카드 세상 속 여자 조커는 이 돈이 많은 부자 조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선택받지 못한 조커들을 제외하고 부자 조커와 여자 조커는 단 둘이 여행을 떠났다고 하고요. 남아있는 이 두 장의 조커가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카드 속에서 이렇게 자리를 지키며 남아있다고 합니다. 여행을 떠난 부자 조커와 여자 조커는 어떻게 됐을까요? 보여드릴게요. 단 둘이 여행을 떠난 두 명의 조커는 행복하게 결혼도 하고, 그리고 둘을 꼭 닮은 예쁜 아이까지 이렇게 낳아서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. 조커스 러브였습니다.